안녕하세요. 천화투자자문입니다. 최근 관세 전쟁 이슈로서 지금 조선주들이 가장 강세 흐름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한화오션, 삼성 SDI와 2차 전지로 가는 군용 잠수함 재료까지 나왔습니다. 조선주들의 호재가 계속 쌓이는 구조인데요. 여기서 우리가 왜 지금 조선주를 좀 봐야 되고 어떤 종목이 좀 안 올라갔는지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구조적인 이제 조선업의 강세 이유는 다들 아시겠지만 미중 관세 전쟁에 관세 압박이 없는 업종이고, 최근 중국 컨테이너선 이슈가 보복 이슈가 좀 나왔었는데 그 부분에서도 호재가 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지금 다시 신재생 업종들이 올라오면서 친환경 이슈가 계속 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책적으로. 그런데 지금 디젤 연료가 아니고 2차전지 연료로서 2차전지 배터리로서 전동화시키는 구조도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친환경 조선의 시대가 좀 개막한 거 아닌가, 그 새로운 모멘텀이 좀 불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역시 방산입니다. 조선업체들이 대부분 그냥 배만 만드는 회사가 아닌 건 아시죠? 함정, 군함, 그리고 잠수함까지. 최근 이제 방산주들의 흐름도 좋은데 수출 환경에 정책 방향성이 같이 신어지고 나고 있다. 그래서 조선주가 올라가도 이미 올라왔지만 더욱더 강해질 수밖에 없는 요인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시장 구조적인 문제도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가총액 상위주들을 한번 보시면 좀 관세 영향을 직접적으로 좀 받는 2차전지나 자동차나 반도체 업종들은 역시 지금 흐름이 최근 한 달 넘게 좀 조정세를 좀 보이고 있지만 관세 영향이 좀 적은 업종들이라 볼 수 있는 총상위의 바이오와 조선 업종들은 상대적으로 흐름이 좀 괜찮은 상황인 거죠. 그래서 관세가 이제 90일 유예가 됐기 때문에 그 사이에 조선 업종들이 더욱더 강할 수 있는 재료는 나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 최상목 안덕근 부총리와 실무 협상자가 지금 이번 주 목요일이죠. 저녁에 통상협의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조선과 LNG 등을 논의할 거라 보이는데 이번 노골적으로 좀 트럼프가 한국의 조선을 밀어주고 있는 분위기가 나오고 있어요. 물론 어떤 걸 얻을지 여기 좀 포인트가 합니다. 한국이 조선을 내주고 어떤 부분에서 우리가 미국의 비위를 좀 맞춰줄지 이게 협상 카드의 중심이 될 것 같은데, 일단 미국의 투자 또는 반도체, 하드웨어 이런 부분이 우리나라가 줄 수 있는 협상 카드지 않을까 싶어 보이는데, 일단 주요 키워드는 지금 조선을 타겟으로 좀 보고 있다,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이게 핵심입니다. 한국 기업의 꿈 드디어 전기로 가는 잠수함 초읽기, 2027년도 이제 목적을 좀 두고 있는 건데, 한화오션과 삼성이 배터리로 가는 잠수함을 3년 내 내놓는다라는 지금 계획을 좀 밝혔죠. 그래서 한국의 기술력, 조선 기술력과 그리고 배터리 기술력도 전 세계에 1, 2위를 다투지 않겠습니까? 중소형의 특수선 전문기업도 기술 경쟁력이 부각될 가능성이 높아요. 현재로서는 대형주 위주의 강세였다면 중소기업들도 이번에 한번 강한 시세가 좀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은 모든 키워드가 다 들어가 있어요. 조선, 방산, 친환경, 그리고 수출, 이 모든 키워드가 지금 조선주에 지금 집중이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6월 달에 있을 대선 정책에도 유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이제 정치와 이제 외교, 이제 산업의 삼각 구도가 조선주를 밀어 올리는 구조다 보니까 저는 이미 말이 오른 대형주뿐만 아니라 중소형 조선주와 핵심 엔진주들도 이제 방향이 좀 올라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을 해보겠고, 첫 번째 종목은 J중공업입니다. 조선과 방산의 이중 모멘텀이라 볼 수 있겠는데, 즉 국내 최대 함정 건조 실적을 보유한 게 HJ중공업이에요. 최근에 미국 해군과 MRO 정비 협약을 지금 체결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방산에 좀 저는 초읽기다 그렇게 보고 있고, 최근에 LNG선, 벙커링선, 탄소 포집 선박 등 친환경 선박에서도 기술력 입증을 완료했었죠. 그래서 스마트 방산, 요즘에 친환경 조선 이라는 키워드가 동시에 충족이 되는 종목이지 않나 싶어 보이고, 현재 실적은 2025년도에 컨센은 영업이익 500억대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 대비해서는 그렇게 부각이 받고 있는 종목은 아니다 보니까 오히려 이 자리에서는 상승 가능성이 더 높은 상황이다, 그렇게 봅니다. 자, 최근 이제 실적 발표한 게 이제 한화엔진이죠. 올해 컨센이 영업이익이 한 1,000억 정도 보고 있는데 1분기가 한 200억대가 나왔어요. 전년도 대비해서 10% 넘게 나왔고, 그리고 컨센 대비해서도 한 7% 정도 좀 더 우위에 나와 있습니다. 220억 정도 나왔거든요, 영업이익이. 그리고 1분기 지금 수주가 1조 500억 정도 됐어요. 전년도 대비해서 300%가 좀 넘은 상황이기 때문에, 물론 최근 이제 실적이 좋아진 거는 중국 컨테이너선에 들어가는 이제 엔진 수주 때문에 좀 실적이 좀 많이 올라간 상태인데, 그래도 지금 중국뿐만 아니라 한국 엔진사에 지금 들어갈 만한 한국 조선사의 지금 엔진도 부족합니다. 만들 수 있는 회사가 많지는 않아요.
지금 수주는 늘리고 있고 공급은 제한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좀 셀러 마켓에 좀 진정한 수혜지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도 좀 외국인 기관들이 가장 좀 많이 산 종목 중에 하나고, 지금 26,000원 부근인데 한번 돌파가 이제 27,000원 넘어가면 의외로 빠르게 신고가는 가는, 지금은 좀 매물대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올라가기가 버거운 상황인데 27,000원 딱 넘는 순간은 탄력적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도 역시 엔진 종목입니다. 최근 한 2개월 넘게 조정세가 좀 있었는데 STX 엔진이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에 들어가는 방산 전차들 들어가는 엔진 회사기도 합니다. 조선 엔진, 방산 엔진, 교집합에 있는 엔진 회사예요. 그래서 지금 수출이 높은 회사는 아닌데 민수 수주를 집중으로 확대하고 있고, 그리고 중소형 선박 중심은 인도 동남아 중심으로 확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제 방산용 디젤 엔진이 지금 계속 고도화되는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한미 이제 협력 흐름에서 이제 기술 기반의 평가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년도 400억대 영업이익이 나왔고요. 그래도 460억 정도로 좀 보고 있는데 매우 저평가된 기업이다. 세계 종목 중에서는 가장 저평가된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조선주를 사야 하는 이유는 단순히 뭐 시황 또는 이제 테마 때문인 거 아닌 것 같아요. 정책, 외교, 수출, 기술 쪽에서 모든 조건이 좀 맞아 떨어지는 시기라서 이번에 한번 올라오면 더 이제 매수하기는 좀 어려운 그런 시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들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웃고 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새롭게 보고 있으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그 종목들을 관심 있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되고요. 다음에 피드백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